쌤 미안하다. 아직 벤츠나 BMW 사줄 능력은 안 돼서.
에이, 괜찮다. 나는 독일카 필요 없어. 대한민국의 1등 패밀리카 타고 있으니까 나는 만족합니다. 7명까지 낳아줄게. 여기 좌석들 다 채워야지.
아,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집 조금 더럽지만 이제 아기가 곧 나올 것 같아서 이제 집을 좀 다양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뭐 카시트라든지 뭐 이렇게 기저귀 가리대, 뭐 이렇게 옷이나 뭐 <laughs> 많이 더럽죠? 오늘은 윤호랑 특별한 영상을 찍을 건데 저희는 새로운 차 샀습니다. 예! 드디어! 저희는 지금까지 QM6 SUV 타고 있었는데 사실은 충분히 컸어요. 이제는 또 우리 아들 곧 생길 거고, 그리고 저희는 한 명 아니고 또 둘째, 셋째, 다섯째 <laughs> 생각까지 하고 있으니까 좀 큰 차를 원했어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1등 패밀리카 샀습니다. 이거는 광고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내려가서 윤호 만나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우리 새로운 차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아들랑 같이 갑시다잉. <laughs> 안녕.
왔어.
<laughs>
저희가 지난주에 차를 바꿨고요. 기아 카니발 2021년식입니다. 저희가 타던 차는 팔았고 이 차로 바꿨는데 일주일째 타고 있는데 한번 안에 보시죠. 안에 보면 이렇게 스크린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고, 우리 예전에 스틱으로 기아 바꿨었잖아. 여기 보면 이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아, 다이얼식. 공간이 많이 넓지?
넓어. 좋아. 이제 우리 좀 헤어지자. <laughs>
<laughs> 그동안 너무 가까이 있어서 팔 막 서로 두기 불편했는데 이제 좀 여유롭게 둘 수 있는 것 같아.
그래. 좋다, 좋다.
그리고 이 차의 제일 좋은 점, 여기 한번 누르면 문이 열립니다.
<laughs>
따라라랄라 짠. 일단 우리가 카시트를 어디 둘지 모르겠는데 뭐 여기 둘 수도 있고 저기 둘 수도 있는데, 나중에 애기 안고 나올 때 이렇게 안고 쌤이 그냥 버튼 한번 이렇게 딸깍, 이렇게 쉽게 닫혀. 원래 이게 9인승인데 뒤에 세 자리는 눕혀놨거든. 근데 저걸 세울 수도 있어. 그러면 9명이서 앉을 수 있는데 제일 뒷자리는 너무 작아가지고 앉기가 좀 불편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만 낳아야 돼, 내가?
<laughs>
<laughs> 애기 많이 놓을게요. <laughs>
부탁해요.
패밀리카 생기면 애기 많이 낳아야지. 띠디디디디.
<laughs> 컵홀더가 앞에도 두 개 있고 뒤에 앉는 사람도 위해서 이렇게도 있고 각 자리마다 이렇게 옆에도 하나씩 있거든. 자리에 이거 열선 시트인데 엉덩이 따뜻하게 해주는 거 겨울에.
그리고 좋은 점은 여기 뒤에서도 이렇게 사람들이 뒤에 앉아 있으면서 추우면은 여기 에어컨을 낮추고 너무 더우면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에어컨을 킬 수 있으니까 나는 너무 좋을 것 같아. 드라이버한테 드라이버님 죄송한데 좀 추워서 좀 에어컨 좀 낮춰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좀 귀찮을 수도 있잖아. <laughs>
뒤에 그리고 이 문 닫는 버튼이 안에도 이렇게 있거든. 그래서 여기 누르면 문이 또 닫히고 열려. 내가 한번 눌러볼게.
눌러봐.
팔 조심.
<laughs>
안에 커튼도 있어.
아, 맞다. 나 이거 며칠 전에 여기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알게 됐는지 갑자기 모르겠지만 여기 우리가 따로 안 사도 된 거 커튼 있어. 이거 너무 좋다. 특히 애기 재우면 이렇게 여기 카시트에다가도 햇빛을 많이 쐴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있으면 엄청 좋아. 이거 아마 우리 앞에 탔던 사람이 이거 옵션으로 넣은 것 같아. 이거 좋은 것 같아.
창문을 거의 다 가려주니까 애기도 엄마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잘 자야지. 맞아. 나도 중요하지. <laughs>
<laughs> 커튼이 여기도 있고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지? 좋다.
아, 맞네. 쌤도 뒤에 갈 일이 별로 없었겠다.
없어. 나 뒤에 지금 못 가.
<laughs>
<laughs> 얘 때문에 뒤에 아예 못 가.
뒤에도 보시면 의자가 널널하게 있고 컵홀더도 왼쪽이랑 오른쪽에 다 있습니다.
이것도 있어. 뒤에 사람이 특히 지금 윤호 앉아있는 자리에다가 앉아있으면 여기 앞자리는 좀 내가 많이 임신하니까 이 의자는 좀 많이 뒤에 있거든요. 내가 다리 스페이스 좀 많이 필요해서. 근데 만약에 뭐 내가 지금 안 타고 있고 그리고 뒤에는 뭐 예를 들어서 친구나 하면 뭐 윤호 엄마가 여기 뒤에 타려고 하는데 그러면 오빠는 그 사람을 위해서 앞자리를 앞 뒤로 이렇게 여기 버튼으로 앞뒤로 보낼 수 있어요.
아, 맞아.
이거는 꼭 필요한 그런 옵션이 아니지만 있으면 엄청 편해.
뒷사람한테 좋지. 일단 이거 여기는 여기까지 보고 뒤로 한번 가볼래?
알겠습니다. 으야.
근데 이거 기능은 좋은데 손 만약에 이렇게 끼일 수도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거는 조심해야 돼. 혹시 나중에 애기들 키우다 보면 애기가 조금 커져서 막 이거 손 넣어볼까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기능인 것 같아. 이 트렁크도 이쪽에 누르면 자동입니다.
<laughs> 와, 왜 이렇게 더럽노 여기. <laughs> 어?
<laughs> 일주일 만에 좀 쓰레기가 쌓였네. 이거 버려야겠다.
<laughs> 여기에다가 이거 다 빼고 여기 이렇게 자리 3개 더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이 자리는 사실 너무 작아서 9인승이라고 하긴 하지만 3명이 앉기에는 너무 좁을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6명까지 최대 앉을 수 있고 짐을 좀 실는 걸로.
뒤에는 탈 수는 있지만 많이 불편하게 타는 거지.
그치. 그리고 좀 보여주고 싶은 기능들이 더 있긴 한데 그거는 한번 타서 어디 한번 가볼까?
그러면 그렇게 할까?
광안리로 갈까?
광안리로 갑시다. 일단 한번 빠져야 될 것 같아. 내가 지금 못 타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단 저희 집 주차장이 작아서 차를 좀 빼야겠다.
나 여기 이렇게도 못 들어가고 이렇게도 너무 못 들어가고 <laughs> 할 수 없어.
<laughs> 할 수 있어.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차 좀 빼주세요, 기사님.
키안이 엄마 타세요.
<laughs> 기안이 엄마 타세요.
이거 한번 봐봐. Around view라고 이렇게 차 주차할 때 도움이 많이 되거든. 그 앞에도 카메라가 있고 주차할 때 카메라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내가 라인을 잘 지키고 있는지 옆차랑 어느 정도 가까운지 이런 거 볼 수 있고, 깜빡이 넣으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넣을 때는 오른쪽 사이드 미러에 있는 카메라가 보이고, 그리고 왼쪽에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에 있는 카메라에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안전하다. 안전하게 모실 수 있다, 가족들을.
좋아. 이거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안전이야. 근데 이 차에는 지금 카메라들 많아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데가 많아.
그치.
블랙 스팟도 그거 있잖아, 원래.
거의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
거의 다 보여. 그래서 좋다. 진짜 좋다. 안전하고.
마지막으로 좀 웃긴 기능, 음성 대화라는 기능이 있는데 <laughs> 여기서 <laughs>
<laughs> 이거 100% 오빠가 보여줄 거라고 알고 있었어. 이거는 오빠가 거의 맨날 사용하는 거야, 지금 재미로. <laughs>
이게 뒷사람한테 방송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누르고 뒤에 들리세요? 뒤에 키아니 엄마 들리세요? 아빠 말 잘 들려? 키아나, 키아나 일어나야지. 집 도착했다.
아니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그 느낌이 안 들어갈 건데 지금 에코가 좀 생겼고 뒤에까지 지금 방송하는 것처럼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그 스피커로 이제 윤호 목소리 내 목소리 들려요. 그래서 진짜 9명 타게 되면 뒤에는 뭐 애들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야 애들아 이제 좀 조용하게 아빠 집중해야 돼서 좀 조용히 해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방송하는 거라서 좀 웃기고, 오빠는 이제 그것도 며칠 전에 알게 돼서 <laughs> 갑작스럽게 알게 돼서 거의 맨날 사용하는 거예요.
<laughs> 요즘에
맨날 전키안 전키안 말 잘 듣고 있어요. <laughs> 사실 이것도 굳이 필요 없는데 있으면 좋지.
그치, 그치. 네, 일단 끄고 출발하면서 좀 더 설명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항상 안전하게.
우리가 차 산 지가 일주일 됐잖아.
응.
쌤은 만족해?
나는 너무 좋아. 사실 그때 우리 굳이 차 새로운 거 이제 사야 되나 좀 그런 단계였고, 우리 차는 충분히 컸고 키안이 태우게 좀 괜찮은 차였어요.
저희 엄마나 쌤 친구들, 가족들 독일에서 들어왔을 때 좀 모시기가 힘들 것 같아서 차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이 있었는데 그냥 좀 빨리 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냥 질렀습니다. <laughs> 이 차가 패밀리카로 너무 좋다는데 한번 보자 이렇게 했는데 보러 갔다가 바로 이 차랑 사랑에 빠진 거예요.
응.
아, 이 차 너무 사고 싶다. 지금 애기가 둘, 셋이면 바로 다 바꿔야 되는 거 맞지만 한 명이라도 바꾸고 그냥 나중에 이제 빨리 낳자 이렇게 생각하고 바꾼 거죠.
지금 우리 이 차 탄지 일주일이 된 거 맞지만 우리 맨날 아직도 이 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계속 칭찬해.
뭔가 새로운 기능 알게 되거나 아니면 뭐 너무 편하고 이제 너무 넓어져서 우리 둘 다 여기 발 올릴 수 있거든요. 옛날에는 윤호만 발 올리고 저는 불편하게 이렇게 옆에 있었는데 임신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발도 여기 두고 뭐 완전 이런 말 해도 되나? 완전 아저씨처럼 앉아있는 거.
<laughs>
<laughs> 7명까지 낳아줄게. 여기 좌석들 다 채워야지. <laughs> 장난이에요. 그 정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친구들이 이 차 바꾸고 나서 하는 말이 빨리 애기 더 낳아서 카니발 채우라고.
아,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laughs> 일단 한 명 잘 키워보고 보자. <laughs>
쌤 미안하다. 아직 벤츠나 BMW 사줄 능력은 안 돼서.
에이, 괜찮다. 나는 독일 카 필요 없어. 독일 차 필요 없어. 여기서는 지금 대한민국의 1등 패밀리카 타고 있으니까 나는 만족합니다. <laughs> 광고 아니에요. <laughs> 저희는 우리 돈으로 샀습니다. <laughs>
무튼 이게 최신 카니발은 아니지만 엄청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 앞으로 우리한테 좀 좋은 추억을 많이 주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나는 그런 생각하는 거야. 나.